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내동 나운신궁입니다.
선생님, 요즘 매번 이제 선생님이랑 저랑 촬영할 때 하는 얘기지만 너무 힘들어요.
맞습니다.
네, 물가도 오르고, 네, 경제적으로 다 너무 힘든데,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런 방법이 있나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
힘들죠. 맞아요. 많이 힘들어요.
바로 재물복, 금전운, 이런 이제 사주나 운명으로 정해진 내 복슬, 내 운을 바꿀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이 사람은 누구나 재물복이나 금전복이나 타고난 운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명이라는 게 있던데 일단 지금 많이 힘드셔요. 모든 분들이. 저희 여기 신궁에 오시는 분들도 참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많으세요. 정말 힘드신 분들은 저는 제가 바꿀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다는 좀 그분의 성향이라든지 그분의 자질이라든지 성격 내지는 이제 이런 걸 제가 많이 봅니다. 근데 첫째로 재물복, 금전복 이 두 가지를 가지려면은 첫째가 인복이 있어야 돼요.
음,
이 인복이 있어야 되는데 이 인복은 어떻게 내 인복을 가지고 올까? 이거는 타고난 자기만의 성격의 기질도 있지만 또 주위에서도 많이 도와준다, 하늘에서 도와준다, 땅에서도 도와준다, 조상님이 도와준다, 이런 관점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인복으로 올리려면은 첫째가 언행조심.
음,
첫째가 언행조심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자, 감독님이랑 저랑 커피를 마셔요. 자, 커피를 마시는데 감독님 오늘 제가 커피를 한 잔 사겠습니다. 그러면 감독님 어때요? 어떠세요 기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죠. 그런데 이제 두 번 세 번 만났어요. 감독님 오늘 제가 커피 살게요.
계속 감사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감독님은 지금 계속 감사하죠.
<laughs> 네네.
그런데 다수의 사람들은 이걸 감사하게 생각하질 않아요.
아, 당연하게.
당연하게 생각해요. 네.
아,
그 당연함이 자기 운기를 많이 깎아먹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런 거 모릅니다.
음,
그래서 말 한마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잘 먹을게요. 감사함을 가지고 계시면요. 그 말도 이렇게 탑이 쌓여져요.
음,
탑이 쌓아지고 이 탑이 쌓아지다 보면은 탑이 몇 개가 쌓아지고 몇 개가 쌓아지다 보면은 그것도 자기의 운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대다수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요즘 말로 뻔뻔스럽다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 인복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반짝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자기 자손들을 보셔야 하십니다. 어떻게 살지?
음.
예, 그거에 나오고요. 자, 입으로 복을 짓자. 언행.
두 번째는 내가 없어도 베풀고 살자. 어떻게 베풀고 살아? 내가 없는데 뭘 어떻게 베풀고 살아요? 그러신 분들 많으세요. 이 베푸는 것도 돈이 드는 베푸는 게 아닙니다. 이것 또한 언행입니다. 예를 들어서 또 감독님, 무거운 짐을 감독님 드셨어요.
네.
제가 도와드렸어요. 감독님 뭐라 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죠. 이런 것도 하나의 여기 베풀고 사는 보시에 들어갑니다.
음.
다. 그러기 때문에 첫째로가 친절이겠죠. 아무래도. 친절, 웃음, 도움. 이런 걸 많이 하시다 보면은 몸에 자연히 배이고 이 또한 자기한테 플러스 되는 중요한 운으로 돌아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가 화. 쉽게 화를 잘 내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 화를 잘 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생이 많으신 분들도 계세요. 자, 감독님이 잘 됐어요.
네.
그러면 저는 어머 너무 축하해요. 너무 축하합니다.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네.
근데 앞에서는 축하해요. 썩소예요.
음.
축하해요. 그러면서 집에 가서 어이구 배 아파라. 집 갈게 뭐가 잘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음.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축하를 해줄 것 같으면 진심으로 축하를 하고 그렇게 하시면 그것 또한 쌓입니다. 쌓이다 보면 그 또한 빚으로 나한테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그것도 내가 예를 들어서 어려울 때 나 정말 이번 달에 너무 힘들어. 내가 정말 돈을 예를 들어서 2,000원을 써야 돼. 근데 1,000원밖에 없어. 내가 선행을 베풀고 내가 좋은 말을 씀으로 해서 그 내가 쌓았던 이런 선업이죠. 쉽게 얘기하면 다 돌아옵니다. 그래서 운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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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지는 그런 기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상님께서 후손을 많이 도와주셔야 자손들도 잘 살고 자손들도 잘 되고 이럽니다. 절대 조상님들 홀대하시지 마시고 제사를 못 지낸다 그러면 산소에도 자주 찾아가 보시고 요즘에는 납골당?
네.
네. 할머니 할아버지 뭐 다 계시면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 저희 좀 잘 되게 해주세요. 한번 세 번, 한 번 찾아가 뵌다 그러면 한 세 번 정도는 찾아가 보시면서 많이 비세요. 그러면 꼭 조상님들은 도와주십니다. 인사 많이 하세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는 아이 엄마입니다. 제가 아이를 키우거든요. 근데 이제 같은 학부형들에 관한 약간의 이제 이렇게 비유를 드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 아이가 100점을 받았어요. 근데 그 밑에 아이는 99점을 받았어요. 1점으로 아까 처음처럼 똑같은 얘기지만 1점으로 너무너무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 하고 그 상대방이를 못 잡아먹어서 으르렁 어르렁 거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러면 그동안 화살이 돼서 자기한테 다 돌아갑니다. 내려놓고 상대방이 잘하는 거 인정해주고, 그 다음 내 아이 1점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다 보면 그것 또한 다 운기, 좋은 운기로 다 이렇게 작용을 해서 돌아옵니다.
알겠습니다. 보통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재물운, 금전운이 좋아지는 방법 중에 가장 큰 거는 마음씨를 굳게 서라 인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네.
아, 마음씨를 굳게 서는데, 근데 선생님, 이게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착한 사람들 많이 있지만 꼭 그 사람들이 다 잘 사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건 또 왜 그럴까요?
아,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제 스승님한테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한번 여쭤본 적이 있어요. 선생님, 왜 세상은 나쁜 사람이 왜 더 많이 가지고 더 잘 삽니까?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저희 스승님께서, 선생님께서, 그건 말이야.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을 봐야 돼. 후손을 봐야 돼. 그 말씀에 제가 눈이 딱 뜨였습니다.
음,
그래서 착하게 살고 이러는데 왜 난 이렇게 어려울까요? 자, 후손을 보시고요. 자녀들을 보시고, 물론 부모가 되면 자녀가 잘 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을 보시고 또 그만큼 내가 못했다 그러면 조상님 대우도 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빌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없던 후관도 비칩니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금전운, 재물운이 좋아지게 나의 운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았는데요.
네.
선생님 말씀처럼 좀 마음 심성과 행동을 좀 좋게 해서 다들 조금 운이 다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네, 선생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